뭐 해야겠다. 저희는 스노클링을 하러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야?
응, 삼백삼십구 번 타면 돼.
좋아. 가자. 스노클링 하러 가요. 좋아요. 그래서 화장을 대충 했다. 할 건 했는데 <laughs> 대충은 했어. 여기 버스 오는 거 맞겠지? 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드디어 탔습니다. 지금 저희가 지각을 할 것 같지만 바다는 너무 이뻐. 빨리 오세요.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또 어찌저찌 해서 정각에 도착했어요.
윤수연이 윤수연이 축지법 쓰는 거 제가 봤거든요.
제 체력
<laughs>
진짜
젊더라고요, 아직.
체력 하나밖에 없어요. 저는 가진 게. 이제 출발합니다.
이 층에 올라왔어요.
<laughs> 바지가 따로 없어요. 호랑거려. 거북이다.
멀미 나신 분 기분 안 좋잖아요.
네.
무인도 가시면 바로 나요.
아.
아, 멀미 안 드셔도 돼요.
<laughs>
이런 것은 제가 국립공원 지정되어 있어서 예, 쓰레기가 금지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무인도에서는 식사 안 드시고요.
아니, 인사해줘. 인사해줘.
스노클링 약간
그러니까.
전신.
와, 바다에서 먹는 타코라이스. 일용할 양식. 십오 분, 이십 분이 딱 좋은 것 같아. 맞아, 맞아. 근데 걱정했는데 갑자기 슥 내려가더니 너무 행복했어. 거북이를 봤다고요, 거북이.
어떻게든. 눈에 물이 들어와도.
이 약 물고 쳐다봐.
저 친구 만나 이 악물고 너 진짜 절대 안 나 너네들.
이 약 물고 거북이 쳐다봐.
<laughs> 맞아.
이거 봐.
그때 엄지척 진짜 너무 하고 싶은 거야.
아, 나도, 나도. 그래. 나도 그래서 나 진짜 했다가 이렇게 바꿨어.
어. <laughs>
그래서 우리 겁 안 내고 잘 갔다 왔어.
응, 맞아. 하나도 안 무섭던데? 나는 진짜 눈에 물 들어가는 거 빼고 하나도 안 무섭어. 입으로 숨 쉬는 거 쉬웠어.
우리 엄마도 데리고 오고 싶어.
음, 엄마, 아, 엄마 수영 잘하시.
나 엄마 무서워할 것 같아.
어, 나 이거.
탔네.
그치? 섰다. 나도 선이 생겼다.
괜찮아. 우린 겨울 동안 쪼리 신을 일 없잖아. 저희는 <laughs> 무인도로 가보겠습니다.
바나나 보트 타고 가요.
와. 내 생애 처음 무인도. 또 나가는데 적어도 십 분. 멀미하시나요? 네. 아. <laughs> 나는 수영 왕이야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 내년에 꼭 다시 오기로 했습니다. 왔다 오키나와 최고. 오랜만에 뚜벅이로 걷고 있습니다. 해외여행을 오니 차마 운전할 자신은 없었던 거야. <laughs> 하지만 우린 둘 다 긍정적이어서 힘들어도 웃음을 잃지 않지.
저희는 추라우미 수족관이 있는 곳으로 갈 겁니다. 예!
드디어 버스에서 내렸어요.
저희는
드디어 북부로 왔어요.
저녁을 먹으러 가요.
저녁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
여기가 바베큐 메뉴에 있는데 이렇게가 바베큐 메뉴고 전 바베큐
음,
바베큐 메뉴 우리는 해당 안 되는 거고 바베큐 모드는 얼마지? 가족 세트는 안 주네요.
개 조금 나왔어요.
뭐.
볼게요.
어, 야, 근데 너무 맛있겠다. 난, 난 조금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오.
음,
맛있게 먹겠습니다.
비빔밥 맛집이다.
밥을 든든하게 먹고 이제 드디어 숙소에 가는 길. 지금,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체크인을 아직도 안 했는데 우리 남은 계획은?
너무 배부르고 좋아요.
좋아요. 저희 이제 들어가서 숙소 삼십 분 하고 목욕탕 <laughs> 해야 되거든요. 일정이 아직 팍팍해요.
배부르신가요?
네, 아이고.
<laughs>
제가 보기에도 나와 보이지 않나요?
제가 감히 확대는 하지 않을게요.
그러니까 저희 방금 너무 친절한 오키나와 아주머님께서 버스 기다리면 안 온다고 저희 택시 불러주시려다가 버스가 왔는데 우리가 탈 때 아주머니가 마하이나 호텔 가냐고 물어봐주고 우리 내릴 때까지 오네가이시마스 한다고 말씀해 주셨어.
부탁, 잘 부탁한다고 기사님한테 진짜 고개, 고개도 살짝 숙이셨어.
맞아. 진짜 너무 친절해 진짜.
진짜 너무
So kind야. 야사시야, 야사시.
음.
야사시의 도시.
혼또 야사시.
혼또 야사시 도시. 또 와야겠다고 다짐했다.
진짜.
진짜 또, 또 와야 돼.
진짜 또 와야 돼. 그때 운전을 한번 해볼까?
도전.
그래.
우리의 숙소. 오!
저희 체크인을 한번 해볼게요. 열려있나? 어, 아, 저기.
<laughs> 돌리면서 열어야 됐던 거야?
방탈출 성공했거든요. 방 입실 성공.
탈출! 신기해, 이것 봐, 언니.
어? 내가 다다미방 달라 했었어.
좋은데? 사담이 좋은데?
응. 아, 이거 너무 좋다.
좋은데? 가운도 있고 좋다.
내가
숙소 좋은데? 여기 못 쓰는 거야? 대박이다, 짱 넓어.
아, 야, 진짜 가고 싶다.
진짜 내일 몇 시에 온다고? 저희는 야무지게 놀아요. <laughs> 아홉 시에 문 닫는다 해서 지금 시간이 사십오 분이에요.
딱 십오 분 놀 수 있네요.
네네, 십오 분 동안 적용 열심히 하고
오늘 아직 하루 일정이 안 끝났거든.
바로 목욕탕 가는 길.
무서워.
안 무서운 사람인데 너. 저도 찍어주세요. 아, 마, 쫀쫀쫀쫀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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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 아주.
이거?
어. 갑자기 난데없는 스파게티와 물과 밀키스와 맥주 세 개와 <laughs> 두 번째 밤 시작하겠습니다. 예.
자, 기내식을 먹지 않고 <laughs> 가져온 고추장 소스에 일본 오징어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역시 어디든 쓸 데가 있어. 그럼요.